디엠파이어 : 법의 제국 4회에서 나근우가 공청회에서 연설 도중 처제 한무률이 한 말을 떠올립니다. 한혜률의 주성 수사를 말리지 않으면 온 국민과 공유하겠다던 홍난희와의 미래사진. 나근우의 얼굴이 굳어집니다. 나근우가 공청회 후 홍난희를 만나 헤어지자고 합니다. 그녀는 다치는 게 무서웠으면 시작도 안 했다며 목숨을 걸었다고 말합니다. 5회 예고에선 크리스마스 펀드의 실제 주인 조단위를 움직이는 돌핀 지회장에게 돈 받은 사람들이 주성과 크리스마스 펀드 수사를 접지 않는 한혜률과 그녀의 남편 나근우를 동시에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4회에서 이미 해률의 전남편이자 강백의 친부인 고은경 부장검사와 장일 검사장 쪽에서 한혜률의 아버지 한건도가 열어준 문으로 들어가 함앤리 압수수색을 마쳤습니다. 한민원은 함앤리 설립 후 처음 압수수색을 받고 청와대 민정수석을 만나 사위인 한건도가 딸 한혜률의 크리스마스 펀드 수사를 막으려면 나를 치라며 문을 열어주었다고 확인해줍니다. 디엠파이어 : 법의제국 4대째 법복가족은 한민원의 아버지로부터 시작됐고 한민원은 대법관 출신으로 함앤리를 설립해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거슬리는 사람들은 잔인하게 버리며 최고의 법복 귀족 가문을 만든 돈과 권력, 명성까지 모든 걸 가진 법복 가족의 수장입니다. 한민원의 딸 함광전은 민국대 로스쿨 원장입니다. 나근우와 홍난희의 관계를 알고 있습니다. 카메라로 감시하고 지켜보다 내선 전화로 안다고 지저분하게 집으로 가지고 들어오지 말라고 말하는 나근우의 숨통을 조이는 한혜률의 엄마입니다. 5회 예고에서는 모든 걸 책임지겠다는 나근우에게 까불지 말라고 충고합니다. 대외적으로는 대선 후보 선호도 조사 1위를 달리며 승승장구하는 함앤리 가문의 얼굴마담이지만 집안에서 나근우는 사면초가입니다. 처제 한무률도 남편과 시댁의 회사인 재벌 주성을 수사하는 언니 한혜률을 막으라며 막지 않으면 홍난희와의 관계를 폭로하겠다고 했습니다. 홍난희도 나근우의 숨통을 조여옵니다. 다치는 게 무서웠으면 시작도 안 했다며 이 일에 목숨 걸었다는 홍난희는 나근우와의 관계에만 목숨을 건 게 아니란 생각이 듭니다. 사회에서 한혜률의 바이러스 걸린 업무용 컴퓨터 속 문서를 복원해주며 해킹할 수 있는 USB를 타겟인 해률에게 건넵니다. 컴퓨터공학 전공인데 로스쿨에 입학했고 아버지가 공학자였다는 인물 소개를 보면 나근우와의 관계가 함앤리에 대한 목표가 있는 접근이었단 생각이 듭니다. 한민원의 부인 이혜원도 칼날을 감추고 한민원의 마음을 한순간에 사로잡은 함앤리의 모든 걸 통째로 접수하려는 야망이 보입니다. 디엠파이어 : 법의 제국은 가진 자들의 추락 스캔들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자신들이 쌓은 철옹성에서 돈과 권력을 세습하며 명성을 누리는 가진 자들의 추락 스캔들을 다루는 디엠파이어 법의 제국은 이미 1회부터 4회까지 함앤리 가문의 승계 1순위 적장자 한혜률의 남편 나근우와 제자 홍난희의 관계를 여과 없이 보여주었습니다. 한혜률은 4회에서 홍난희의 의도적 접근으로 남편 나근우와 홍난희와 3자 대면을 하고 홍난희에게 내 남편 쪼지 마라고 경고하며 2천만 원이 넘는 와인을 마시라고 주문했습니다. 홍난희도 지지 않고 나근우와 함께 마셨던 샴페인을 주문해 마시며 달콤하고 짜릿하다고 말해 나근우를 긴장시킵니다. 함앤리의 가장 약한 곳을 노려서 무너뜨리려는 계획인 것 같습니다. 가진 자들의 추락 스캔들 디엠파이어 법의 제국에서 나근우가 파리 학회에 갔다가 줄 서서 샀다는 다이아와 루비를 박은 리미티드 한정판 머리핀을 받은 사람은 두 사람입니다. 홍난희와 나근우의 딸 강혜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살해된 사람이 누구인지 추리를 해야 합니다. 시체와 함께 발견된 다이아와 루비 박힌 리미티드 한정판 머리핀을 받은 사람은 홍난희와 강혜 두 사람이지만 강혜는 머리핀 한쪽을 잃어버렸고 한민원의 아내 이혜연이 그 머리핀을 주워서 서랍에 넣었습니다. 살해된 사람이 누구인지 특정해야 용의자가 누구인지도 보일 것 같습니다. 제자와의 스캔들이 터질 위기로 사면초가인 대선 후보 선호도조사 1위를 달리는 나근우, 딸 한혜률이 가는 길에 모든 장애물을 치워주려는 함광전, 이혜연이 테니스 코치의 스킨십 많은 코칭을 받는 동안 비춰진 CCTV 카메라로 그녀를 지켜보는 사람은 누구일지, 해률의 아버지 한건도는 딸의 주성과 크리스마스 펀드 수사를 그만두게 하려고 함앤리 압수수색 문을 열어주는 등 이해관계가 복잡한 함앤리 법복 가족의 중심에 서 있는 한혜률의 주성과 크리스마스 펀드 수사는 접지 않고 계속할 수 있을지 디엠파이어 법의 제국 추리하며 봅니다. 감사합니다.